이 공고를 보고 준비를 하면 굉장히 빠듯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고 나서 이 접수 기간에 접수만 해야 됩니다. 자, 혁신적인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효율, 비용 절감, 새로운 제조 공법, 기존 기술의 개선, 사회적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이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서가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1시간 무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비창업 패키지 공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2026년 공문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25년도 공문을 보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사항을 한번 검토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사업을 하기 전에 내 사업이 망하지 않고 내가 돈 벌 수 있는 구조를 생각해 본다면 예비창업 패키지 사업 계획서를 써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공문을 살펴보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년도 예비창업 패키지 예비창업자 모집 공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발행한 공문이고요. 혁신적인 기술과 사업 모델을 보유한 예비 창업자를 발굴 지원하기 위한 2025년도 예비창업 패키지 참여자를 다음과 같이 모집 공고합니다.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실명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요즘에 개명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실명 등록하는 게 시간이 좀 소요가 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 최대 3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실명 등록부터 먼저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사업 개요, 사업 목적은 위에 말한 대로 혁신적인 기술과 사업 모델 BM을 보유한 예비 창업자의 성공 창업을 지원하여 양질의 일자리 창출. 우리가 좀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이유를 좀 알아야 됩니다. 목적이 양질의 일자리 창출입니다. 정부에서는 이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일자리 창출을 목적으로 사업을 계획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지원 대상은 예비 창업자. 선정 요건은 신청 자격 및 요건은 밑에 한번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는 기술 창업을 지원하는 패키지 사업입니다. 단순 카페 운영, 도소매 유통 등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단순 카페, 도소매 유통이라고 할지라도 혁신적인 기술과 사업 모델이 있다고 하면 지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업화 자금은 평균 5천만 원입니다. 5천만 원. 그리고 창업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사업화 자금으로는 시제품 제작과 마케팅, 지식재산권, 특허 출원 등을 소유하는 사업화 비용을 지원하는 것이고, 창업 프로그램은 BM 고도화, MVP 제작, 멘토링 등 주관 기관별 창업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협약 기간은 시작일로부터 8개월 이내에 마치게 됩니다. 2025년도에는 780명 정도를 뽑아서 진행했는데요. 올해는 얼마나 될지 한번 기대해 봅니다. 지원 내용은 사업화 자금 및 주관기관별 창업 프로그램입니다. 사업화 자금은 평균 5천만 원 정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이전에는 이 5천만 원 정도를 다 처음에 한 번에 다 지급했는데 2025년부터는 총 2단계로 나누어서 차등 지원을 하게 됩니다. 1단계에는 2천만 원 정도 지원이 되고 우리가 발표와 이런 기타 등등의 작업을 하고 나서 우리가 2단계 지원을 받는데 2단계 지원에서도 4천만 원 내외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 총 사업비는 100% 정부 지원 사업비로 자기부담금이 없습니다. 정부에서 무조건 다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사업화 자금으로 집행 비목이 있는데 재료비, 외주 용역 인건비, 기장치 구입비, 특허 등 무형자산 취득비, 인건비, 지급수수료, 여비, 교육훈련비, 광고 선전비, 창업활동비 등이 있습니다. 내용은 한번 검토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관기관에서 지원해주는 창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거는 교육사업이고요. BM 수립, 아이템 구현, 투자 유치, 자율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신청 자격, 사업 공고일 2025년 2월 17일 기준 신청자 명의의 사업자 등록 및 법인 설립 등기를 하지 않은 자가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예비 창업은 사업자가 없이 처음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을 지원해주는 패키지 프로그램입니다. 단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는 창업기업 개인사업자 대표님은 예비 창업 프로그램 지원이 가능합니다. 신청 분야는 일반 분야와 특화 분야가 있는데 여성 빼고는 모두 일반 분야로 신청을 합니다. 여성분들도 이 60명에 들 수 있을지 660명에 들 수 있을지를 고민했을 때 여성보다는 일반 분야로 저희는 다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 제외 대상은 쭉 읽어보시면 대부분 아는 내용이십니다. 의무 및 역할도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접수 기간이 있는데요. 접수 기간은 보시면 알겠지만 2월 24일부터 3월 12일까지 기간이 이렇게 긴 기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고를 보고 준비를 하면 굉장히 빠듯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하고 나서 이 접수 기간에 접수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유의사항이 있죠. 접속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고 미리 가입 신청도 미리 해놓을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까다롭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제출 서류 보시면 사업계획서 한 부가 있고 신청서 또 증빙 서류들이 있습니다. 1단계 선정은 발표평가 고득점자 순으로 지원 대상을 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평가 지표, 이것도 중요하죠. 창업 아이템의 개발 배경, 필요성, 사업 기간 내 개발 계획, 사업화를 위한 차별성, 수익 모델 등 성장 전략, 대표자 및 팀원의 보유 역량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가 지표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이 이렇게 네 가지 사항이 있는데, 우리가 창업을 할 때 이 네 가지 사항을 생각하지 않고 창업을 하는 것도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냥 무조건 창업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고민을 하고 사업 계획에 대한 구체화를 하고 나서 창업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제인식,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갖고 이 사업의 아이템을 개발하게 된 배경을 또 알아야 되고, 또 우리가 단순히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구체화 계획 등이 또 중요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성장을 해야 돼요. 성장. 사업화에서 차별성과 수익 모델, 자금 조달 방안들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사항이고요. 또 팀 구성원, 대표자 및 고용 인력들이 보유한 기술 및 역량과 노하우 등이 중요합니다. 사업 운영 일정은 공고하고 또 이제 신청하고 평가하고 이제 쭉 돼서 1단계 사업 및 2단계 평가까지 해서 2단계 사업 수행까지 해서 최종 보고까지 해서 협약 종료가 됩니다. 유의사항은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관기관입니다. 주관기관은 대부분 대학교죠. 건국대, 광운대 뭐 이렇게 쭉 있고요. 지방으로 가면 이제 혁신센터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기관별로 뽑는 인원들이 대략 27명, 28명 내외로 되는데, 이 인원들이 이제 이 지원 자금을 받게 되는 인원들입니다. 지원 제외 대상 업종 뭐 다 아시는 거죠. 이런 유흥업소들은 안 된다. 그리고 이런 지원 사업들은 이렇게 동시 수행 불가한 사업들이 있어요. 예비 창업 패키지를 할 때는 초기 창업이 같이 안 되는 거, 뭐 이렇게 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검토해 봐야 될 사항들입니다. 자, 이거는 창업 지원 사업 사업계획서 작성 목차입니다. 이게 예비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양식인데요. 여기 보시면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팀 구성 이렇게 네 가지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신청 현황 뭐 이렇게 쭉 작성하시면 되시고, 아이템 개요, 또 배경, 현황, 목표 시장, 이미지도 넣으셔야 되고, 문제의식, 이게 다 사업 계획서에 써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것을 다 고민해 보시고 사업을 시작하셔야겠죠. 대부분 이런 사업 계획서를 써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같이 컨설턴트들이 이런 갖고 계신 예비 창업자분들이 갖고 계신 아이템을 가지고 이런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정부에서 원하는 사업 방향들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업 방향들을 가지고 또 이 예비 창업자분들이 이 사업에 당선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업 계획서는 이걸로 보시고, 자, 처음으로 돌아와서 예비 창업 패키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사업 목적은 일자리 창출이에요. 나라에서는 원하는 건 일자리 창출이 목적입니다. 하지만 이 창출을 하기 위해서 창업자에게 어떠한 아이템을 가져오면 지원해 주겠다는 목적이 혁신적인 기술과 사업 모델, 그리고 예비 창업자의 기준이잖아요. 이 혁신적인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럼 혁신적인 기술은 뭐가 있을까요? 혁신적인 기술이란 기존의 기술과 나의 서비스가 차별화되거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했을 때 이것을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혁신적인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혁신적인 기술은 보통 효율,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효율이 높아졌다면 혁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비용 절감, 또 새로운 제조 공법, 또 뭐가 있을까요? 기존 기술의 개선, 기존 기술 개선, 그리고 또 사회적 문제 해결, 사회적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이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업 모델 BM은 뭐가 있을까요? BM은 뭐를 얘기를 하냐면, 이 사업 모델은 문제를 인식해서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을 사업 모델인데, 어떤 가치를 담아서 어떤 수익을 낼 수 있는지까지가 이 사업 모델 BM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업 모델은 뭐 다양하게 있겠죠. 보통 이제 플랫폼이 있을 수 있고, 플랫폼, 또 뭐 제조업, 또 뭐 맞춤 서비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다양한 등등이 있겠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만드는 것이 이제 사업 모델을 구체화하는 작업입니다. 이제 예비 창업자에 대해서 또 고민을 해봐야 돼요. 예비 창업자의 기준은 사업자 등록이 없거나 법인 설립 등기를 하지 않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도 가능한 방법들이 좀 있습니다. 창업 기업 확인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내가 도소매 사업자를 갖고 있지만 제조업을 낼 경우, 제조업 사업자를 낼 경우에는 이걸 창업으로 봅니다. 내가 도소매를 하고 있었지만 플랫폼 사업, 플랫폼을 만들겠다 하면 이것도 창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라면 저와 상담해 보시면 이것도 가능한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비 창업 패키지 공문을 살펴봤는데요. 공문은 글씨도 많고 어려운 단어들이 많아서 혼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비 창업 패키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신청서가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1시간 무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 받아보시고 내년 2026년 예비 창업 패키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